그가 만든 애매함의 게임에서 이기는 법은 단순히 더 애매하게 구는 게 아니야. 그 게임의 룰 자체를 무시해버리는 거지. 네가 그의 행동을 해석하려 들지 않을 때 반대로 그가 너를 해석하기 시작해. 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분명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은데 톡은 단답이고 만나자고는 안 하는 남자. 날 보고 웃는 것 같은데 막상 다가가면 벽을 치는 그 사람. 대체 그 속을 모르겠지? 오늘은 이렇게 관심 없는 척 애매하게 굴면서 내 애를 태우는 남자의 심리게임을 완벽하게 간파하고 그 판을 뒤집어 역으로 그가 너에게 매달리게 만드는 전략에 대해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그는 내 앞에서 웃기도 하고 우연처럼 시선을 맞추기도 하지. 그런데 정작 연락은 단답이고 먼저 다가오지도 않아. 근데 관심 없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눈길도 주지 않았을 거야. 그가 애매하게 웃고 필요할 땐 다가오지. 이렇게 그가 너에게 무심한 척하는 건 거대한 심리적 가면을 쓴 거야. 진짜 무관심해서가 아니야. 그 가면 뒤에는 세 가지 계산이 숨어 있어. 첫째, 거절당할까 봐 두려운 마음. 둘째, 관계의 주도권을 쥐고 싶다는 계산. 그리고 셋째, 네가 얼마나 자길 원하는지 떠보려는 시험. 이건 결국 자기 감정을 들키지 않으려는 방어막이지. 그의 무심함은 솔직하지 못한 태도의 다른 이름일 수도 있어. 네가 이 가면 놀이에 같이 놀아나주는 순간 넌 계속 끌려다니게 되는 거야. 이 판을 뒤집고 싶다면 그가 만든 이 무대에서 내려와야 해. 그렇다면 이 심리적 반전은 대체 언제 일어날까? 남자가 무심한 척하다가 갑자기 너에게 집착하게 되는 순간은 정해져 있어. 바로 네가 그의 무심함을 똑같은 무심함으로 받아칠 때야. 네가 더 이상 그의 시큰둥한 반응에 상처받지 않을 때, 너의 가치를 다른 곳에서 증명하며 예측 불가능한 매력을 보여줄 때, 그때 남자의 머릿속에선 빨간불이 켜져. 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네? 하는 위기감. 본능적으로 숨어있던 소유욕과 경쟁심이 깨어나는 거지. 잡은 줄 알았던 물고기가 손에서 빠져나가는 걸 본 기분이랄까? 네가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가 그의 본능을 깨우는 거야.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 이 판을 뒤집는 세 가지 반전 트리거를 알려줄게. 이건 단순한 심리 게임이 아니야. 상대의 수를 읽고 역으로 공격하는 심리 전략이야. 예를 들어볼까? 그 남자가 밤늦게 자 하고 톡을 보냈어. 예전에 너라면 드디어 연락 왔네 하면서 바로 답장했겠지. 하지만 이제부터 넌 달라져야 해. 첫 번째 트리거, 가치의 증명이야. 이건 연락을 참는 게 아니야. 내 시간의 우선순위를 재설정해서 보여주는 거지. 그의 자 라는 톡은 내 시간의 주인이 될 수 없어. 다음날 아침 이렇게 보내는 거야. 어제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네. 이게 끝이야. 이 짧은 한마디가 모든 걸 증명해. 내 시간의 가치는 네가 원할 때 쓸 수 있을 만큼 쉽지 않다. 그 사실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순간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위치를 깨닫게 돼. 내 시간의 가치평가 권한은 오직 너에게 있어. 두 번째 트리거는 경쟁심리 자극이야. 네가 그 없이도 즐거운 걸 넘어 다른 중요한 인간관계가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지.
그가 주말에 뭐 하냐고 물었어. 아, 토요일엔 스터디 모임 사람들이랑 뒤풀이가 있어서 다들 재밌는 분들이라 기대돼. 이렇게 말하는 거야. 다른 이성을 언급할 필요는 없어. 너 없는 다른 즐거운 인간관계라는 사실만으로 충분해. 그러면 그는 상상하게 되지. 저 모임에 어떤 사람들이 있지? 바로 이 상상력이 그의 소유욕을 자극하는 스위치야. 그때부터는 네가 아니라 그가 불안에 끌려오기 시작한다. 마지막 세 번째 트리거, 예상 밖의 리액션이야. 이건 아주 강력한 한방이지. 그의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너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예를 들어 그가 툭하면 하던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다고 치자. 평소 같으면 넌, 와, 대단하다 하면서 열심히 리액션을 해줬겠지. 하지만 어느 날 그냥 무표정으로 그를 쓱 쳐다보고 짧게 침묵해봐. 그리고 전혀 다른 화제로 넘어가 버리는 거야. 근데 주말 여행 갈 곳은 정했어? 이런 식으로. 그 순간 그는 머릿속이 하얘질 거야. 어? 왜 반응이 없지? 내가 뭘 잘못했나? 너의 예측 불가능한 모습은 그에게 거대한 물음표를 던져. 그는 그 물음표를 풀기 위해 밤새도록 너를 생각하게 될 거야. 그때부터는 네가 아니라 그가 널 해석하려 애쓴다. 이런 트리거들이 작동하면 남자의 머릿속은 아주 흥미롭게 돌아가. 상상해봐. 그 남자는 원래 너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답장이 늦으면 네가 애탈 거고 만나주지 않으면 네가 서운해할 거라 믿었지. 이게 그가 너를 대하던 회피 방식이야. 그런데 네가 앞에서 말한 행동들을 하기 시작해. 네가 자기 없이도 즐겁고 그의 수를 읽고 있다는 걸 느끼게 돼. 그럼 그는 불안해지기 시작해. 왜 내 예상대로 안 움직이지? 이게 바로 불안 단계야. 그러면 이 불안을 잠재우려고 그는 너를 다시 통제하려 들 거야. 갑자기 지금 뭐해? 잠깐 볼까? 하면서 더 적극적으로 나오는 거지. 이게 통제 시도야. 그런데 네가 거기서 아, 오늘은 좀 피곤해서 다음에 보자 하고 선을 그어. 그럼 그의 통제 시도는 실패하고 이 불안과 답답함, 너를 갖고 싶은 마음이 극대화돼. 그는 이 격렬한 감정을 아, 내가 이 여자를 강하게 사랑하는구나 라고 믿게 되는 거야. 이때부터 관계의 주도권은 완전히 너에게 넘어와. 하지만 명심해. 이 모든 전략은 네가 진짜 너의 가치를 믿을 때만 성공해. 만약 이 모든 걸 인위적으로 계산해서 하려고 하면 결국 들켜버려. 이건 연기가 아니야. 핵심은 관심 없는 척이 아니라 그에게 쏟던 관심을 진짜 나에게로 가져오는 거지. 진짜 반전은 그를 바꾸려는 노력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너 자신을 지켜낼 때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이야. 기억해. 그가 만든 애매함의 게임에서 이기는 법은 단순히 더 애매하게 구는 게 아니야. 그 게임의 룰 자체를 무시해버리는 거지. 네가 그의 행동을 해석하려 들지 않을 때 반대로 그가 너를 해석하기 시작해. 진짜 주도권은 바로 거기서 생겨나는 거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